우리는 돈으로 돌아가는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돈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요. 돈이 있어야 무엇이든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 때문에 사람이 움직이고 돈 때문에 살인을 저지르고 돈 때문에 가족까지 버리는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돈의 힘에 사로잡힌 자본주의의 부정적인 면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면은 믿는 자의 삶과 정반대의 삶으로 우리를 몰아갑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은 내가 돈 때문에 타인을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없어 어려워하는 타인에게 내가 가진 돈을 나누어 주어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은 기업은 비정규직이 없어야 합니다. 저는 축복하고 싶습니다. 사업하는 분들의 회사에 앞으로 직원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직원들이 한 명도 비정규직이 없고 다 정규직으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성경적 모델이 회사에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가 회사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주기도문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말씀의 원리를 삶에 투영해서 실제로 만들어내는 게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 우리는 부활절 헌금 전액을 태국 한 마을로 보냈습니다. 우물이 없어서 여전히 이 후진국들은 깨끗한 물을 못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재정으로 태국의 한 마을에 보내서 우물을 파줬습니다. 아마 밴드를 보신 분들은 확인하셨을 겁니다. 사실 우리 교회도 넉넉치 않습니다. 하지만 물조차 마음대로 마실 수 없는 약한 자들을 섬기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의 최초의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바로 이러한 모습이 넘쳐난 교회입니다. 이들은 가난한 자들을 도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넉넉해서 도운 게 아니라 나보다 연약하고 힘든 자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내 것을 과감하게 내놓고 함께 더불어서 함께 살아갔던 겁니다. 그런 공동체에 부자가 어디 있고 가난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 부자라고 우쭐대고 가난한 자라고 소외되면 그 교회는 이미 성경적 교회가 아니라 문제가 있는 교회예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라면 여러분 과감하게 교회를 뛰쳐 다른 교회로 가십시오. 이미 그 교회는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교회는 이미 성경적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남들을 그렇게 돕고 섬길 때에 성경에 보면 전혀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남을 도울 때 사람들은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성경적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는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만 드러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운다면 내가 도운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한 마음을 일으키신다고 성경에 나옵니다. 그 주님이 선한 마음을 일으키셔서 돕는데 당연히 주님만 드러나면 되죠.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 사실을 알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교회에 헌금을 하고 물질을 들여서 교회는 그것을 통해서 어려운 자들을 돕고 섬기고 이런 일들을 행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세 사람의 이름이 소개됩니다. 첫 번째 소개된 인물은 요셉이라는 인물이고요. 두 번째 소개된 인물은 부부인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예요. 먼저 소개된 이름은 요셉인데 이 요셉은 자신의 이름보다 사실 별명이 더 알려져 있습니다. 요셉의 별명이 뭡니까? 바나바입니다. 여러분, 바나바가 이름인 줄 아셨죠? 바나바가 별명이고 본명은 요셉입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라는 별명의 의미가 뭐냐면 위로의 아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원래 요셉인데 사람들이 붙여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위로의 아들이야. 저 사람은 교회에서 참 사람들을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야. 그래서 바나바라는 별명이 붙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위로의 아들 바나바라는 별명이 붙었을까요? 누구보다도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영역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물질의 영역이든 심리적인 영역이든 성경에서는 가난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프토코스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이 프토코스라는 헬라어는 진짜로 돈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도 가난한 거고 마음이 너무나 힘들어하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이고 절망에 빠져서 있는 사람도 다 가난한 사람, 이걸 다 같은 단어 프토코스로 써요. 그래서 부자라고 가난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부자도 가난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다가가서 실제적으로 도움을 줬던 사람, 실제적으로 위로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어요. 특별히 사람들의 모든 문제는 어디와 연결돼 있어요? 돈하고 연결돼 있죠. 그래서 위로를 하기 위해서 바나바가 어떻게 했냐면 자기의 물질을 하나님 앞에 바치고 그 물질을 통해서 이웃을 돕는, 지난주에 잠깐 언급했던 그 1,000만 원을 헌금해서 공동체를 섬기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바나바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된 겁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막 생색내요. 그럼 그 사람이 위로를 받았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기분 나빴을 거예요. 여러분, 가난하면 서럽잖아요. 그런데 서러운데 누군가가 도와줬어요. 그런데 막 생색내요. 내가 저 사람 도와줬다? 그러면 이 도움을 받은 사람이 어때요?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하고 산 적이 있어요. 그때 생활보호 대상자로 살았어요. 생활보호 대상자가 뭔지 아시죠? 국가가 돈 줘서 그 돈으로 먹고 살아야만 살 수 있는 최저 생계비로 사는 그런 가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정을 알고 제가 있었던 신안군에서 누가 어렵냐, 누가 가난하냐, 누가 힘드냐 해가지고 봤더니 힘든 사람 이 손가락 안에 뽑혀가지고 제가 갔어요. 그래서 좀 도와준대요. 명목은 장학생. 공부도 잘 못하는데 장학생 왜 해요? 근데 명목을 장학생, 장학금 준대요. 그래서 갔어요. 사람들 잔뜩 모아놓은 강당에 장학생 해가지고 고원영 나와가지고 장학금을 전달했는데 제가 끝나고 나서 돈을 봤어요. 돈이 얼마 들려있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마치 동물원의 원숭이처럼 사진 찍고 막 이러는데요. 제가 그 돈이 전혀 감사하지 않았어요. 그때 장학증서를 줬거든요. 제가 어린 마음에 그 장학증서를 준 걸 나오자마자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차마 돈은 버리지 못하고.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전혀 고맙지가 않았어요. 그때 제가 어떤 마음을 들었냐면, 내가 이 다음에 누군가를 섬기고 도와줄 때, 아, 되게 낮은 마음으로 도와줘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근데 그게 주님이 원하는 거예요. 그래야 누군가 섬김을 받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 거예요. 바나바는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자신의 밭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요셉으로 불려진 게 아니라 바나바로 불려졌어요. 저와 여러분이 바나바처럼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바나바처럼 제목을 적으면서 자꾸 생각나는 게 있었어요. 처음처럼. <laughs> 웃는 분들은 의심스럽습니다. <laughs> 여러분, 바나바처럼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위로가 되었던 바나바와 반대로 오늘 5절 이하의 두 명의 인물을 또 소개합니다. 누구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바나바와 유사한 부분이 매우 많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역시 바나바와 같이 겉으로 봤을 때는 똑같이 이웃을 위해서 교회에 헌금을 한 거죠. 그러나 이들이 바나바와 다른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바나바는 자신의 밭을 판 돈 전부를 사도들에게 바쳐요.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의 것을 판 돈 일부를 바치고 전부 바쳤다고 거짓말해요. 어렸을 때 저도 그랬어요. 할머니가 헌금 주면 그 헌금 전부를 안 바치고 일부를 포켓에 놓고 할머니한테 다 바쳤어요. 그게 아나니아와 삽비라입니다. 어쩌면 이곳의 학생들 중에 그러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네.
이들의 차이는요, 단순히 돈 전부를 바쳤느냐 일부를 바쳤느냐 이게 아닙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한 돈을 일부를 감추고 일부를 헌금하거든요. 이 감췄다라는 헬라어 단어를 보니까 에노스피사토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에노스피사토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감추다라는 이 외에도 가로채다 이런 의미예요. 즉 모든 물질이 원래 누구 겁니까? 정말 하나님 겁니까? 정말 하나님 겁니까? 정말 하나님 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물질을 중간에 가로챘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드리기로 한 그 물질은 누구 거예요? 갑자기 왜 줄죠? 기독교적인 경제관, 세계관은 이거예요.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물질 누굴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근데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까운 거예요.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다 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일부를 드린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하나님은 헌금 드려라 이런 말 안 했어요. 다 바쳐라 이런 말 안 했다고요. 그런데 자기가 스스로 그렇게 해놓고는 아까우니까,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깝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로챈 거예요. 이 단어를, 이 가로채다라는 단어를 구약 성경에서 쓸 때가 딱 한 번 있었는데요. 여호수아 7장에 나와요. 여호수아 6장에는 여리고성 이야기가 나와요. 이 여리고성을 아주 견고한 성인데 하나님께서 그냥 이 성을 무너뜨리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면 이 땅, 이 성에 있는 거를 다 불살라서 나에게 바쳐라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면 이건 내 거다 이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물을 불로 태워서 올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외투 몇 벌하고 금이 너무 탐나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아간이에요. 그래서 남들이 다 불로 태울 때 그거 일부 일부 감춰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나는데 아주 작은 아이성 전투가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처절하게 패배하게 해요. 여러분, 처절하게 패배했을 때 그때 죽었던 사람들이 누군가의 아버지예요. 그때 죽었던 사람은 누군가의 남편이에요. 누군가는 과부가 됐고 누군가는 고아가 됐어요. 근데 그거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냐면 하나님 것을 가로챈 아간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영적인 원리가 뭔 줄 아세요? 하나님 것을 가로채면 누군가는 죽어요. 그러나 하나님 것을 하나님 것으로 인정하면 누군가는 살아요. 근데 아간이 그렇게 죽으니까 하나님이 저 사람 죽이라 그래요. 그래서 아골 골짜기에 가서 아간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어서 바쳐져서 드려지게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쳐져서 제물이 돼서 드려지는 그런 아간 같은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축복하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때 아간이 훔쳤을 때 그 훔치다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온 감추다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에노스피사토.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돼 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돼 있잖아요. 근데 신약 시대에 사람들이 히브리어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70명의 학자들이 구약 성경도 헬라어로 써요. 그거를 70인 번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70인 번역인 구약 성경도 헬라어일 거 아니에요. 그 헬라어로 된 70인역 구약 성경에 이 아간이 훔친 이 본문 단어가 오늘 신약 성경의 이 감추다는 에노스피사토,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어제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어려워요. 이 에노스피사토랑 똑같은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헌금 일부를 떼서 감춘 건 뭐랑 똑같은 거예요? 아간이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 일부를 자기가 탐나가지고 이렇게 훔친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되냐면 아골 골짜기에서 아간이 죽임을 당합니다. 오늘 본문 마찬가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래서 죽임을 당한 거예요. 헌금을 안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런데 이렇게 언뜻 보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죽음이 굉장히 과한 처벌 같습니다. 왜냐하면 헌금 안 했다고 죽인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헌금 안 해서 죽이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어떤 헌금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들이 스스로 헌금하겠다고 한 겁니다. 근데 왜 이들이 헌금하겠다고 합니까? 인정받고 싶었어요. 내가 괜찮은 신앙이라고 인정받고 싶었어요. 내가 그래도 신앙생활을 얼마큼 했고 내가 그래도 직분을 받았으니까 그래도 그냥 남들이 하는 거 조금 흉내 정도 내야지, 그러면서 흉내를 낸 거예요. 하나님 이거 제일 싫어해요. 역겨워하셔요. 왜 역겨워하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인정받아야 될 대상은 누구예요? 하나님. 근데 이미 그분에게는 하나님이 없어요. 말은 하나님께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분에게는 이미 사람이 하나님이에요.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거든요. 아무리 그렇게 해서 어떤 일부를 드려보세요. 그거 하나님이 안 받아요. 물론 교회는 재정에 유익합니다. 언젠가 한 목사님과 교제하다 들은 이야기예요. 그 교회를 오래 다녔던 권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시험에 들었대요. 그런데 이 권사님은 평소에 시험에 굉장히 자주 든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기 믿음이 좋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저는 시험에 자주 된 분은 기도해도 기도 안 한 걸로 봐요. 왠 줄 아세요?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죠. 왜 시험 드는 줄 아세요? 기도 안 해서 그런 거라니까요. <laughs> 성경의 원리로. 그런데 이 권사님이, 그런데 목사님이 조금만 자기 생각대로 안 움직이면 시험에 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험이 들면 늘 이분이 입술에서 하고 다니는 말이 뭐냐면, 내가 교회에서 헌금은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러면서 자신이 헌금한 것을 계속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 얘기를 왜 했을까요? 내가 이만큼 교회에다 헌금을 했으니까 나를 인정해줘야지, 이거 아닙니까? 실제로 이 권사님은 굉장히 돈이 많은 권사님이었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헌금을 많이 했겠습니까? 헌금 많이 했으니까 자기를 인정하고 자기를 알아주고 자기를 높여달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높아지면 누가 낮아져요? 하나님이 낮아져요. 우리가 낮아지면 주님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내가 헌금했으니까 목사님이 나에게 그렇게 대하면 안 되고 나를 주님처럼 떠받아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동안 그분이 교회에 헌금한 것은 누구를 위해서 헌금한 거예요? 사실은 자신을 위해서 헌금한 거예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신이 인정받으려고 한 거예요. 마치 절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한순간에 시주돈 딱 내놓고 그 절에 자기 이름을 딱 올리는 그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아요. 오늘 우리는 이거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것은 요구 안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 것만 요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 것은 나에게 바쳐라 얘기해요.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물질의 주인이 여러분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언뜻 대답 못하겠죠. 두 주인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물질의 태도를 보면 여러분의 신앙이 나와요. 언젠가부터 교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불편해서 뒤에서 말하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목회자들이 어느 순간부터 이걸 설교를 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두 주인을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걷어가시면 그 돈은 우리 겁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내 것 아닙니다. 우리가 헌금하는 것은 내 것 일부를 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어떤 것도 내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돈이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헌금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의 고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은 헌금 생활 그거 고민할 게 안 되는 거예요.
헌금하면서 내 돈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동안 우리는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예요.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면서 우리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 물질 좀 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니 물질이 안 주는 거예요. 주인을 인정하지 않는데 주인이 뭘 주겠어요? 주인 대신 하나님이 그러실 겁니다. 너 알아서 돈 벌어라. 네가 주인이면 네가 알아서 해라. 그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사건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담과 하와, 네가 일해서 네가 먹고 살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인간의 모든 고통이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여전히 우리 그러고 있어요. 그러나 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넘겨드리며 주님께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니 이 물질 하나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앞서 얘기했던 권사님은 돈이 자신의 것이니까 교회를 위해 많이 자신이 베풀었다고 말하면서 자신을 알아달라고 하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역시 똑같이 행동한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바치겠다고 하고 일부를 내 거니까 감춘 거예요. 그런데 그런 행동을 성경은 하나님 것을 가로챘다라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동안 하나님 것을 얼마나 많이 가로채고 있었습니까? 하나님 것을 가로챈 이유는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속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속여요. 사람은 모를 수 있어요. 하나님 모르는 게 있나요? 하나님을 속이는 거라니까요. 그 결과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죽음이라는 처참한 결과를 맞이한 거예요. 아간이 죽은 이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은 이유, 하나님을 속이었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건 돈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바나바와 같은 진실한 마음이에요. 바나바는 돈이 많고 부자여서 위로자가 된 게 아닙니다. 바나바가 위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난주에 그 헌금한 분, 물질이 없다니까요. 제가 그분의 가정 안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그렇게 반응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반응한 분들이 이곳에 많다면 이곳이 천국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공동체가 천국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주변에 그런 어려운 사람들이 그런 재정들로 섬긴다면 저들이 천국의 맛을 보는 거예요. 이게 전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 공동체는 이렇게 사랑을 하다 보니까 소문이 나서 그 교회 다르더라 그러면서 예수가 있는 공동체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진짜 성경적 전도의 방법이 뭔 줄 아세요? 우리 공동체를 천국 공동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랑 타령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천국 공동체 되면 저쪽 밖에 있는 사람들이 저 공동체 매력이 있네 그러면서 그냥 찾아와요. 또 여러분들에게 말하지 말라 그래도 여러분들이 우리 공동체 자랑해요. 그게 전도입니다.
또 막상 왔어요. 근데 그들이 와서 여기 와서 막 사랑에 녹아져요. 여러분, 사람의 옷을 벗기는 건 바람이 아니에요. 나그네 옷을 벗기는 건 따뜻한 햇빛입니다. 사랑이에요. 바나바의 이런 위로의 모습 때문에 이스라엘 전역에 존경받는 인물로 부각이 되죠. 후에 신약성경 절반 이상을 쓴 사도 바울이 회심을 합니다. 이 회심을 하고 사역을 하려고 그러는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반대를 해요. 왜 반대를 하냐면 사도 바울이 믿는 자들을 막 잡아 죽였어요. 사도행전 7장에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이 나오거든요. 그 스데반을 죽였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이제 사역을 하려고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저거 속이는 걸 수도 있다고, 거짓말로 우리 잡으러 와서 그럴 수 있다고 막 이렇게 하면서 사도 바울을 경계합니다. 그때 위로의 아들 바나바가 아니다, 내가 보증하겠다, 딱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울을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로 받아들여줘요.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 바울을 통해서 세계 선교의 기초를 놓은 거 아닙니까? 바나바가 없었다면 이 일이 일어나지 않죠. 하나님은 한 사람의 위로자 바나바를 통해서 이런 위대한 역사를 써나가시는 겁니다. 위로가 필요한 이 시대, 너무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바나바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물질을 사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주중에 인테리어를 위한 대출을 진행했어요. 생각보다 빨리 나온대요. 광고 때 얘기했지만 30일에서 31일에 나온다고 해요. 은행에서 나오면 곧바로 인테리어를 진행하는 게 유리하니까 그래서 6월 달부터 진행할 겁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사가 진행될 때 우리가 마음을 모았으면 합니다. 지난 설명회 때 말씀드렸듯이 한 구좌를 10,000원으로 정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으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주일에 어떤 분이 스타트를 끊어주셨어요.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모은 것으로 강대상을 비롯해서 의자, 성구를 구입하려고 합니다. 이 정도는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앉은 의자는 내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자 하나에 7만 원 정도 합니다. 장의자 말고 개인 의자로 할 거예요. 이때 반드시 무명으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무명으로 드리고자 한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있는 분들이 어렵지 않게 하기 위함, 또 하나는 혹시 많이 드리는 분들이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자기를 드러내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설명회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가정은 백구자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씨앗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모아 진행되는 리모델링한 예배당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위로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들이 우리 예배당을 통하여서 주님으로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이 있기를 함께 기도합시다.